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우토컴퍼니 윤부장입니다. 마사다 전기밴, 이티 전기밴 비교 영상 안내를 드리고자 어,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십이 년 국내 전기 화물, 전기 밴으로 구분되는 전기차 마사다 전기밴과 이티 전기밴은 대표적인 전기밴 차량입니다. 이 다용도 전기밴으로 출퇴근, 업무, 배달, 그리고 이십이 년도 작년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구입 지원 보조금이 전기 승용 자동차보다 세 배 이상 많아 캠핑카로 다용도 활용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고, 또 구조 변경 캠핑카 업체들도 여러 곳이 마사다 전기밴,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티 전기밴 캠핑카 구조 변경 다양한 제품 상품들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비슷한 크기입니다. 전장, 전폭, 그리고 적재 공간마저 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른데요. 첫 번째는 전기 밴 차량 중 화물 적재 비중을 두고 활용하실 경우 마사다 전기밴을 추천을 드리고요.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승용 타입 편의 옵션을 비중을 두고 선택을 하실 경우 이티 전기밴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십이 년도 국내 전기밴 판매 일 위인 마사다 전기밴과 이십삼 년도 국내 본격적으로 출시되는 이티 전기밴은 전기 승용 대비 구입 지원 보조금이 세 배 이상 많은 경차 가격대 구입하실 수 있는 전기밴 차량이며, 다양하고 창의적인 공간 활용성과 기아 뉴 스포티지 에스유브이 차량보다 전장 전폭이 작지만 본넷 길이가 짧으며 적재 공간 활용성에 비중을 둔 전기밴, 전기 화물 차량 플랫폼 특징인 공간 활용성은 출퇴근, 업무 배달, 캠퍼분들 캠핑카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전기밴 차량입니다. 기아 뉴 스포티지 에스유브이 차량 전장 사천육백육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 마사다 전기밴 전장 사천오백 밀리미터, 전폭 천육백팔십 밀리미터, 전장 전폭 주차 면적이 스포티지보다 작지만 공간 활용이 극대화된 마사다 전기밴과 이티 전기밴은 구백 킬로그램 적재 중량과 칠백 킬로그램 적재 중량, 튼튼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안전한 전기밴 차량입니다. 화재 위험이 없는 안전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 마사다 전기밴과 이티 전기밴 실내 인테리어 비교 영상입니다. 좌측 상단은 이티 전기밴 인테리어, 좌측 하단은 마사다 전기밴 인테리어 영상입니다. 이티 전기밴, 마사다 전기밴 차량은 칼럼 창을 통해 두 차종 다 차량 진단 점검 에러코드 확인이 가능하며 방문 출장 점검, 애프터 서비스와 추가 옵션, 무상 보증기간 연장, 마사다 전기밴 경우 오 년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무상보증 연장 선택이 가능합니다. 마사다 전기밴은 국내 최초 오티에이 서비스가 상용화된 소프트웨어 무선 업데이트 및 삭제가 가능한 정비사업장에 입고하지 않으셔도 차량 자체 진단 점검, 상세한 고장과 오류 조회가 차량 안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마사다 전기밴 일 회 충전 최대 주행거리는 현대 포터 이브이, 기아 봉고 이브이보다 상이하며 충전 시간은 짧습니다. 이전 영상의 마사다 전기밴 복합전비 주행 가능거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사다 전기밴의 장점은 주행 안전성에 중요한 전후 밸런스가 우수합니다. 승용 타입 다용도 전기밴 이티 전기밴은 동급 전기밴 전기 화물 중 최장 주행 가능거리 세계 일 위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탑재된 다용도 전기밴입니다. 이십삼 년 기본 편의 사양들이 대폭 강화된 이티 전기밴은 다용도 전기 승용 타입 밴 차량으로 화물 적재 중량이 우수한 마사다 전기밴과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내연기관 차량 대비 도심 운행 시 최대 일곱 배 이상 경제성을 가지고 있는 다용도 전기밴 차량, 전기 승용 자동차 대비 전기밴 차량은 구입 지원 보조금이 세 배 이상 많아 경차 가격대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경차 가격대 마사다 전기밴, 이티 전기밴 차량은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는 개인 사업자님, 법인 구입 시 정부 추가 지원금이 확대 예상됩니다. 고물가 고금리, 경기 침체가 우려된 이십삼 년도에는 경기 침체 시 전기밴, 전기화물 수요가 급증하는 직장인 투잡 배달 대행과 자영업 대표님 문의가 많은 전기밴 차량입니다. 출퇴근 업무 배달 활용성 외 가족과 소중한 시간 함께할 캠핑카 문의도 많아진 다용도 전기밴 차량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우토컴퍼니 윤부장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
오라이!